야, 거기 신발, 양말 멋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올라가. 아빠 뒤에 있어. 자, 전망대를 가고 있습니다.
아빠.
어? 힘들어? 천천히 가.
전망대. 응? 계단이 왜 이렇게 많아?
그러니까 다 왔어 이제. 와. 우와. 전망대래. 이쪽 봐봐. 우와, 멋있다.
전망대 안 보여. 전망대 안 보여.
이게 전망대야. 밖에 보이는 거, 이런 경치 보는 거야.
저 나무?
어, 나무도 보고 저기 이런 데 보는 거야. 예산예당호. 뭐 보여?
응. 버스도 보이고.
버스가 어딨어?
저기 지나가는 거 몰라?
아, 그래? 아, 저기 저쪽에? 아, 너 눈 좋다.
쟤도.
가자.